있습니다. 이제 십팔 초, 십칠 초 남았습니다. 자, 이제 십 초, 구 초, 팔 초, 칠 초. 잠시 뒤 발사하겠습니다. 자, 나로 발사했습니다.
아니, 좀 이따 한 십 초쯤 있다. 예. 아, 솔,
자, 나로호가 주황색 화염을 내뿜으면서 굉음과 함께 하늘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나로호가 조금 전 정각 네 시에 이곳 나로 우주센터에서 힘차게 하늘로 날아올랐습니다. 잠시 뒤 오십사 초, 이제 오십사 초엔 음속을 돌파해서 계속 대기권 통과를 향해 날아가게 됩니다. 자, 이곳 스튜디오에서도 이미 나로호의 모습은 거의 보이질 않습니다. 지금 카메라에 잡힌 화면이 꼬리 부분에 주황색 화염만이 지금 보이고 있는데요. 이곳에선 거의 점으로 남아서 남쪽 하늘로 멀리 날아가는 모습만 보이고 있습니다. 자, 교수님 일단 발사 한 일 분 이십 초 정도 지나고 있는데요. 저희가 지금 남열해수욕장에서 보는 그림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아무래도 잘 보이는 이제 관광 명소이기 때문에 나로호의 모습이 좀 더 길게 오랫동안 보이는 것 같습니다.
네. 뭐, 요번에 뭐, 스타트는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네, 여기 지금 여기가 한 삼 킬로미터, 이 현장 진행 스튜디오가 발사대로부터 삼 킬로미터 떨어진 곳인데 여기까지 마치 지진이 난 것처럼 진동이 느껴질 정도로 굉장히 큰 진동과 네, 엄청난 굉음이 잠시 이 주축을 흔들어, 흔들었었습니다.
네. 네. 네, 엄청납니다. 네. 네.
자, 교수님 지금까지 보셨을 때 진행 상황 어떻게 보십니까?
뭐, 여기서 멀어가지고 육안으로는 정확하게 어떤 이제 자세 기동을 하는지는 확인이 안